자, 똑같이 나왔네. x제곱 있고, 그지? 이대로 봐봐, 이대로. 이 얘기 아니다. 이거는 똑같이 나왔으니까. 자, 오른쪽 그림의 직사각형 넓이 합을 SN이라고 하면 이거 합하라 해. 직사각형 전부 다 합하라. 어떻게 한다고? 시그마 치기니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요 K번째, 지금 얘는 K번째가 우리 K번째를 만들어봐. 사각형이라. K번째를, K번째 사각형 요거 가로 얼마? 이거 0부터 1까지거든. 그럼 아래 칸이 1이 한 칸이 한 칸. 그걸 n등분했지. 가로는 n분의 1이지. 세로는 이 좌표 따위 좌표 이거 좌표 따오기 0부터 시작했어. 0부터 n분의 그냥 k만큼 간 거지. 좌표 따오면 n분의 k만큼. 그러면 이게 x좌표가 n분의 k니까 높이는 n분의 k의 제곱이 되겠네. 요놈 따라왔으니까 n분의 k의 제곱. 그래서 이 식이 가야 가. 이 식이 가. 자, 밑에 보면은 가가 있겠지. 똑같은 거 찾기. 이 식이 가. 자, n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n 세제곱 k제곱. n 세제곱 k제곱이니까 3, 4, 3, 4, 3번밖에 없네, 답이. 답이 3번이네. 뭐 이렇게 싱거운 문제가 있어. 싱겁네, 이건. 그럼 뭐 답이 3번이겠지 뭐. 3분의 1은 해보면 되잖아요. 극한 취하면 3분의 1 나오겠지 뭐. 그지? 왜냐면 n세제곱분의 k제곱, k제곱이 6분의 2잖아. 극한을 취하면 3분의 1 나온다는 소리지. 그리고 실제로 마지막에 있잖아. 이거 잘 못하겠으면 복잡하지. 이거 하려면 그냥 적분해봐. 얘 그냥 0부터 1까지 x제곱 dx, 이게 답이거든. 결국 마지막 구하는 거는 저 넓이니까 저 넓이는 실제로 저 적분해보면 되기 때문에 네모 채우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소리야. 네모 채우기는 어렵지 않다고. 잠깐만, 이 얘기 좀 하고 가야 돼. 아, 밑에 거. 아, 이것도 보자. 이거는 아까하고 좀 달라. 뭐가 다를까? 그림 봐봐. 뭐가 다르니? 얘는 밖으로 안 튀어나갔지? 안으로 들어와야지. 그러니까 이제는 빈대가 생기지. 오버된 게 아니라 이 빈대가 생겨. 이 빈대가 생기게 된다는 얘기야, 이번에는. 아까하고 좀 달라, 이거하고. 근데 방법이 두 가지 있다는 소리야. 밖으로 튀어나게 그려갖고 증명할 수도 있고 안으로 들어가게 갖고 증명할 수도 있어. 그러면 실제로 봐봐. 실제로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넓이는 0부터 2까지 뭐 1이건 2건 이 넓이는 밖으로 튀어나간 사각형들의 합보다는 좀 작고 안으로 들어간 요 사각형의 넓이 합보다는 좀 크겠지. 그러지? 그러니까 사실은 이것과 이 넓이의 극한값과 밖으로 튀어나간 넓이의 극한값의 사이값 가운데에서 샌드위치로. 그래서 원래는 샌드위치 법칙으로 증명을 해. 아, 얘하고 얘가 얘보다 크고 위로 올라간 것보다, 그러니까 얘보다 크고 이렇게 된 것보다 작다. 그럼 가운데 나오지?
그래서 두 개의 극한값 찾으면 똑같이 나온다는 소리야. 얘가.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하느냐? 얘는 뭐가 차이가 있냐면 이게 차이가 있어. 이게. 저게 왜 차이가 있을까? 저게 왜 차이가 있을까? 자, 아까는 밖으로 나가니까 마지막 함수값을 끝을 다 잡았지. 여기를 잡고 여기를 마지막 함수값을. 근데 이번에 밖으로 안 나가니까 함수값을 여기를 잡아줘야 돼. 여기를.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걸 잡아줘야 돼. 여기를. 잡을 때 하나가 적어. 안으로 들어가면. 밖으로 나오면 끝까지 다 잡는 거고 안으로 들어가면 한 개가 적어. 뭐만 바꿔주면 돼? n-1만 해주면 돼. 그냥 아까 식하고 똑같은 식에서 n-1만 해주면 돼. 걱정할 거 없다는 소리야. 가운데 k를 잡아봐. k번째. 자, k번째. 가로 얼마? 세로, 요 가로 길이. 전체가 2야. n분의 써. n분의 2만큼이야. 그지? k가 아니야. 하나야, 하나. k번째라고, k. 요 k번째. 항상 k번째 넓이만 구해. 그냥 하나를. 시그마 나중에 해주고. 그럼 n분의 2지? 됐지? 그 다음에 세로는 좌표 잡아야 돼. 여기 잡아야 돼. 여기. 나의 좌표 잡을까, 요거. 요거. 요거 어떻게 온 거야? n분의 2, n분의 4, n분의 6, n분의 8, n분의 2k. 그럴 거 아니야? 규칙이잖아. 수냐. 수야. 2, 4, 6, 8, 10 이렇게 오겠지. K번째에서. 그지? n분의 2k. 근데 얘가 지금 몇 제곱이야? 세제곱이야. 됐습니까? 얘가 세제곱이라고. 그지? 이제 시그마 해주면 되지. 시그마. K는 1부터 n이 아니라 n-1까지야. 하나가 부족하다고. 잡아주는 게 좌표가. 응. 자, 사실 여기 잡는 게 아니지. 자, 잘못 잡아놨네. 그림 똑같은데 문제는 여기가 아니라 좌표로 봐봐. 이게 요 지금 우리가 n 이 여기 x좌표 잡을 때 여기를 잡아야 된다고. 여기를. 여기라고. 여기는 지금 요 직선 이 곡선하고 만나지 않잖아. 여기를 잡으면 안 만나잖아 지금. 그러니까 만나니까 앞을 잡는다. 그러니까 여기를 못 잡고 여기를 잡으니까 사각형 하나가 빠지는 거라고. 그래서 n-1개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게 지금? 아, 이게 뭐 깊이 고민할 필요 없어. 똑같아. 대신 안으로 들어가면 한 개가 적어. n-1이 가는 거야 그냥. 식은 똑같아. 뒤에 식은. 뭐 틀릴 거 없잖아. 이러면 어려울 거 없잖아. 안으로 들어가면 하나가 n-1이 위에가 n-1이고 밖으로 나오면 n개 다 하고 그렇게 해주는 거야. 자, 그래서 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얘를 밖으로 튀어나갔지? 구분 구적법인데 밖으로 튀어나갔네. 바깥에 있네. 구분 외적법. 바깥으로 튀어나가서 넓이를 구하는 거고, 그럼 얘는 뭐겠어? 구분 내적법입니다.
그래서 구분 구적법에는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 구분 내적법과 구분 외적법이고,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구분 구적법의 넓이, 이게 뭐 그냥 넓이라고 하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는 구분 내적법과 구분 외적법의 극한을 취해준 가운데 껴있는 샌드위치라고. 이게 사실은 이제 학교에서 증명을 해줄 거야. 증명이 많이 돼 있고 이런 증명들이. 무슨 말인지 알겠잖아. 구분 내적법은 안으로 들어가 있으니까는 아무래도 이 곡선보다는 조금은 작을 것이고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밖으로 나간 외적법은 조금은 크겠지. 근데 극한을 취하면 똑같아진다는 얘기야. 결국은 무한대에 갔을 때는 똑같아진다는 얘기. 자, 이대로 따라갑시다. 그냥 이대로. 얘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원기둥이 있는데 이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고 싶은 거야. 원기둥의 부피 어떻게 구하니 원래? 식이 뭐 나와야 되니? V는 3분의 1. 반지름이 저기 R이래. 파이 R의 제곱. 높이 H. 이 식을 유도하는 거야 지금 구분 구적법으로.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인대까지 썼던 저 식을 쓰기 전에 먼저 이걸 배웠어야 맞지. 저 식이 왜 나왔는지를. 근데 이거 훨씬 어려우니까 마지막에 배우는 거야. 그냥 공식으로 쓰다가 마지막에 배우는 거야 쟤는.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게 나오잖아. 3분의 1 파이 r 제곱 h가 나오잖아. 그럼 나오는 과정 중에 내용만 채우면 돼. 너무만. 자, 뭐라고 여기 나온 대로 들어가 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뿔의 높이를 n등분했네. 원뿔의 높이를 n등분했어. 얘들을 여기서부터 끝까지를 n등분을 했어. 그래서 그래가지고 잘랐어. 그럼 반지름의 길이는 n 빼기 r, n 빼기 2r, n 빼기, 그러면은 n개로 쪼개져 있겠지 지금 원기둥이 안에가. 그러지? 그러니까 이 반지름, 요 반지름은 맨 위에 것이 n등분 돼 있으니까 맨 위에 것이 n분의 r이고 n분의 2r이고 n분의 3r이고 n분의 4r이고 요 가운데 이걸 k라고 하자. 얘를 k. 그럼 요거는 n분의 반지름이 1, 2, 3, 4 가니까 kr이지. 그러지? K번째니까 K번째. 요 원기둥을 보라고. 항상 우리가 중요한 건 여기를 보는 거야. 얘를 가져다가 시그마를 할 거야. 쟤를 가져다가. 아까는 이렇게 가는 직선의 사각형이 직사각형이니까 직사각형 가운데가 K번째를 했고, 이번에 원기둥이 K번째 원기둥 갖다 쓸 거란 얘기야. 내가 가져다가. 그러면 n분의 KR이야. 얘가 반지름이. 그런데 마지막 n번째가 n이 아니라 n-1이잖아. 왜 그럴까? 그림 봐봐. 안쪽에서 하잖아 얘는. 얘는 안쪽에서. 입체도형은 전부 다 안쪽에서 합니다. 밖으로 안 나가. 입체도형은 안쪽에 자르기 때문에 맨 밑에 게 하나 없어. 다시 말해 R, 반지름이 R이 되는 원기둥은 안 나온다 소리야. R이 되려면 밖으로 나가야 되지. 그래서 한 개가 작아. 한 개가 작아. 그냥 저거 알아두면 돼. n-1개의 원기둥이 생기는 거야. 원기둥은 n개가 아니었네. 원기둥은 n개가 아니었어요. 원기둥은 n-1개가 생겼어요. 이제 됐지? 자, 그러면 요 원기둥은 전부 다 높이가 얼마야? 높이가 h인데 n등분에서 n등분. 그러면 한 칸이 얼마씩이야? n분의 h씩이겠지 뭐. 높이가 이게 h였는데 이걸 n등분한 거야. 잘라갖고 n등분 n개로 쪼갠 거야. 아까 그거 봐봐. 옆으로 돼 있어. 이게 0부터 1까지야. n등분 했어. 그럼 한 칸씩 n분의 1이었잖아. 이거 높이로 세우는 거야. 위로. 위로 세우는 거. h라는 길이가 있었는데 그 h를 n등분 했으니까 여기 들어갈 식은 뭐겠어? n분의 h겠지? 높이가 한 칸씩 나온다는 소리야. H가 n등분 돼가지고 나온다는 소리라고. n분의 h. 그 다음에 원기둥의 부피 합을 VN이라고 한다면 VN은 n세제곱. 우리 구해야지 이제. 부피를 구해보자고. 부피. V는 부피를 구하는데 뭘로 구할 거냐면 원기둥의 합으로 구할 거야. 이제 원기둥의 합. 원기둥의 합인데 K번째 원기둥만 구하면 되겠지. 시그마 하면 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지금? 나 이것만 구하라고. 요거 부피만. 요는 부피만. 요는 부피만 구해봐. 원기둥은 3분의 1 안 곱하지. 안 곱해 원기둥은. 원기둥은 어떻게 하니? 밑넓이. 그러니까 파이. 반지름이 뭐야? n분의 kr이니까 n분의 kr의 제곱이제. 높이가 뭐야 지금? 옆에 있는 n분의 h야. 얘가 k번째 원기둥의 부피야. K번째 원기둥의 부피 하나만 구하면 안 되니까 앞에다 뭘 해줘야 되지? 시그마 K는 1부터 원기둥이 몇 개라고? 몇 개라고 지금 원기둥이? n개가 아니라 n-1개라고. n-1까지. 그러니까 정신만 차리고 보면 돼. 자, 입체도형은 무조건 n-1개야. 그러면 쉽게 생각하면 돼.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봐보면 구분 외작 밖으로 나간 거 외에는 전부 다 n-1개야. 저렇게 밖으로 나간 것만 n개야. 나머지는 n-1개야 이제. 자, 알겠지? 요거 계산 여러분들 하세요. 이거 해보면 여기 들어가고 나와. 요거 빼고 나머지 나와. 해보면 시그마 쳐가지고 해보면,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머지는 해보면 될 거죠. 그러니까 배우도 안 했어. 구분구적법으로 하는 것을 아까처럼 설명해줘야 돼. 또 n등분 해가지고 막. 근데 굳이 이거 시험 보려고 뭐 그렇게 저거 하나 했으면 됐지. 얘는 요 박스 채우기만 하면 돼. 다 하라고 안 나올 거니까. 근데 혹시 선생님이 이럴 수 있어. 이번에 구분구적법 시험에 낸다. 서술형으로. 그럼 다 해봐야 돼. 교과서에 있는 거. 교과서에 있는 거 입체도형도 다 해봐야 돼. 원도 나오고, 이게 우리가 원넓이도 나오고, 보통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왼쪽에 있는 저거고, 외적법으로 나오고, 그 다음 원넓이 파이 r 제곱을 구분구적법 유형에서 증명하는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 기둥들 두 개. 책에 다 있어 이게. 교과서에 만. 근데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 그러면은 연습을 많이 해야 돼. 한 8점 줘, 8점.